이 분당갑구 유권자 여러분, 저는 오늘 이곳에서 21대 국회의원에 출마하신 김은혜 미래통합당의 후보를 지원하기 위해서 여기 왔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걱정을 안 해도 김은혜 후보 꼭 당선시킬 자신들 있으시죠? 저는 왜 김은혜 후보가 이번 분당갑구에서 국회의원이 꼭 당선이 돼야 된다고 하는 이유를 설명드리러 왔어요. 여러분들 지난 3년 동안에 이 문재인 정부를 잘 경험했을 겁니다. 문재인 정부가 출발하면서 무슨 소리를 했느냐. 자기가 한 번도 겪어보지 않은 나라를 만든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최근에 보니까 진짜 한 번도 겪어보지 않은 나라를 만들었어요. 지금 이 문재인 정부 3년을 지나면서 국민이 아주 불안해졌습니다. 이렇게 과거에 불안한 삶을 살아본 예가 없어요. 그 중에서도 가장 불안한 것이 뭐냐면 경제가 불안합니다. 여러분들 일상생활 매일매일 하시는데 경제생활이 점점 핍박해지는 느낌을 갖다 아마 가지실 거예요. 대한민국의 경제가 이런 식으로 가다가면은 대한민국은 아마 머지않은 장래에 경제에서 추락하는 모습을 보일 겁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과거에 우리나라 경제는 어느 나라보다도 빨리빨리 발전하는 경제였는데 최근에 보면은 추락하는 속도가 너무너무 빨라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경제가 지금 가장 어려운 상황에 처했는데 최근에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하는 것이 우리나라에 들어와 가지고서 경제 상태를 거의 마비시키다 해버린 겁니다. 지금 이 코로나 바이러스 균이 전 산업이 지금 신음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때 정부는 뭐를 해야 되느냐? 여러분, 지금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로 겪고 있는 이 경제의 어려움은 우리가 2차 대전 이후에 전 세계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경제 상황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어떻게 처리해야 할 때 능력이 없는 것 같아요. 지난 3년 동안 청와대가 경제를 마음대로 움직여왔어요. 처음에 뭐라고 얘기했느냐? 일자리를 창출하고 소득주도 성장을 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일자리 창출을 한다고 그랬는데 일자리가 창출된 게 아니라 오히려 실업이 늘어나고 소득주도 성장을 한다고 그랬는데 성장이 전혀 되지 않는 것이 지금 우리나라의 경제입니다.
그런데 종전의 경제 운영 방식으로는 지금 현 상황을 극복할 수가 없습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상황이 뭐냐면 정부가 재정을 어떻게 제대로 운정해서 지금 생존이 위협을 받는 국민들을 갖다가 생존을 이어갈 수 있게 해주고 정지 상태에 있는 이 기업들을 갖다가 유지할 수 있는 조치를 취해야 됩니다. 그래서 정부가 재정이 활발하게 움직여가지고 이 사태를 극복하려고 애를 써야 되는데 전혀 그러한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다. 요새는 갑작스럽게 그렇게 흔히 열리던 청와대의 참모회의도 열려지는 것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무슨 걱정을 하는 줄 아세요? 야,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가지고 청와대 사람들이 확진 판정을 많이 받지 않았나 하는 이런 걱정을 갖다 하게 된 겁니다. 국민은 지금 뭐라고 그러냐? 경제를 살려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게 단순한 얘기가 아니에요. 국민의 절규입니다. 경제가 빨리 살지 않고서는 대한민국의 미래가 있을 수가 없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청년들은 일자리를 구하지 못하고 소리만 지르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대학생들에게 100만 원씩의 일단 장학금을 지급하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제가 무슨 선심을 쓴다고 그런 얘기를 한 게 아니에요. 이게 지금 우리 대학생들이 현장에서 느끼는 절규하는 모습입니다. 지금 우리가 현재 사태를 직면해가지고서 이걸 어떻게 처리하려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 정부는 능력이 없어요. 능력뿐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또 염치도 없어요. 그러니까 뭐를 잘못했는지 이 사람들이 모르고 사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자기네들은 법을 지킨다고 하면서도 가장 법을 안 지키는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법을 지키겠다고 하는 사람을 어떻게 하면 끌어내릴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작년에 우리나라에 큰 소동을 일으키는 사람이 하나 있어요. 여러분들 이름 잘 아시죠? 네. 그 사람을 법무장관으로 임명하는 과정 속에서 얼마나 소란을 겪었습니까? 그런 소란 속에서 집권여당의 국회의원들의 하는 행태를 보셨죠? 21대의 집권당의 국회의원이라는 거는 그건 거수기의 허수아비 노릇밖에 한 게 없습니다. 저도 과거에 여당 국회의원을 해봤습니다만은 이렇게 무기력한 여당이라는 것은 본 적이 없습니다.
아무리 대통령이 무섭다고 해도 대통령이 잘못하는 것은 잘못한다고 지적을 할 수 있는 그런 정치인이 보이지 않아요. 겨우 한 사람 약간 자기의 의견을 피력을 하니까 그 사람 이번에 공천에서 탈락시켜버렸죠. 그래서 내가 이렇게 여러분에게 감히 말씀드립니다. 국민이 그러기 때문에 민주당을 이번에 선거에서 몰락게 만들 것이다 하는 이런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곳 분당의 유권자 여러분들께서 대한민국의 운명을 결정짓는 순간이 이번 4월 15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기에 출마하신 우리 김은혜 의원을 꼭 국회로 보내서 미래통합당이 국회의 다수 의석을 차지하면은 이 사람들이 조금 정신을 차릴 겁니다. 이 사람들도 본질적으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냐면은 국회가 강력해서 행정부를 통치할 수 있는 힘이 생기면은 그 사람도 미래를 걱정하게 돼요. 그 사람들이 불안에 빠집니다. 지금 우리 국민들이 불안하는 것처럼 그 사람도 국회가 미래통합당이 국회를 장악하게 되면은 야, 우리 장래는 어떻게 될 것이냐, 정신을 차릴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되면은 지금까지 해왔던 정책을 바꿀 수밖에 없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다가오는 4월 15일 총선에서 미래통합당의 과반수 의석을 확보해 만들 것 같으면은 우리가 지금 대한민국의 미래를 새롭게 설계할 수 있는 정치를 할 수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꼭 약속을 하세요. 이번 4월 15일 총선에서 우리 김은혜 후보를 반드시 국회에 당선시키겠다고. 네, 감사합니다.